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위더스콘텐츠 대표 하인덕입니다. 저는 일단은 스물다섯 살에 대학교를 다니면서 원룸을 잡아서 여행사를 차리겠다라는 목표로 처음에 창업을 시작을 했었고요. 이때는 여행사를 어떻게 차려야 되는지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어, 그때 페이스북에 페이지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여행 다녀왔습니다 라는 페이지였고요. 그 페이지에 콘텐츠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광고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일단은 돈을 벌려면 광고 대행사로 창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제일 처음에 창업했던 회사 이름은 대신투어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위더스 콘텐츠로 이제 대행사로서 어, 이름을 바꾸게 되었고요. 어, 콘텐츠를 우리와 함께 만들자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는 광고 대행사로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실패할 거란 생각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당연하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어찌 보면 무모하잖아요. 근데 무모한 게 가능했던 이유가 일단 어렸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울 게 전혀 없었어요. 저는 저 자신한테 자신이 있었고, 그 스물다섯 살에 무서워할, 사업을 무서워할 이유가 없는 게 일단 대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원룸 하나 잡아서 노트북 하나 들고 시작했는데 돈이 나갈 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끼니만 해결할 수 있으면 되잖아요. 그거는 물론 부모님한테 조금 도움을 받았지만 제가 시작했을 때는 일단은 가능했던 이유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그 무모함을 가능하게 해줬던 게 결국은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해라고 하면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에스엔에스 채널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다 보니까 어, 이 에스엔에스 채널이 점차 이제 인플루언서 시장으로 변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채널 키워본 경험에서 인플루언서가 돼본 경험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제가 사업을 하면서 직접 대행이 아닌 어, 자체적으로 자영업 형태로 사업을 또 진행해 본 경험이 있어요. 그 경험에서 어, 자영업자분들이 대행을 맡기기보다는 인플루언서를 직접 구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인플루언서 입장과 대행사 입장, 그리고 자영업 입장을 직접 경험해 본 형태에서 어, 인플루언서를 직접 구할 수 있는 시장을 저희가 구인구직처럼 플랫폼을 만들자라고 생각해서 이 포포몬이라는 인플루언서 매칭 플랫폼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많은 인원을 필요로 해서 쓰시는 게 아니라 필요에 따라 공고를 올려서 직접 채용을 하듯이 구-, 그 체험단과 인플루언서를 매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소스적이든 아니면 이제 실비적이든 또 대행에 대한 비용적이든 그런 것들이 전혀 안 들어가고 무료로 이제 구인구직처럼 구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자영업자분들이 경기가 너무 힘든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비용 없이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플랫폼이 생겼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저희가 인플루언서를 매칭할 때 에이아이 모델을 써서 이 인플루언서를 또 이제 영향력을 구분하는 그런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일단은 개발하게 된 계기는 자영업자분들이 또 이 마케팅이나 인플루언서의 전문 지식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인구직 공고를 올리고 채용을 할 때, 이제 매칭을 할 때 mismatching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 mismatching을 줄여주는 거, 줄여주기 위해서 저희 플랫폼 내에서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을 이제 구분해주고 있고요. 그 구분해주는 방식은 네이버와 인스타그램을 저희가 집중해서 이제 매칭을 하고 있는데, 사업주들이 이 인플루언서를 봤을 때 직접 평가하는 것보다 데이터가 알아서 평가해주는 그런 에이아이 모델로서 직접 저희가 평가해서 사업주한테 제공해주니까 이때 mismatching이 좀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모델로 저희는 이제 사업주들이 인플루언서를 매칭할 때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매칭해준다라고 해서 별도의 이제 차별성 있는 기술력으로 저희가 성장을 시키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광고 대행사로서 사실은 기술력을 직접 보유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는 정말 드문데요. 예를 들면 좀 상장을 한 그런 광고회사 같은 경우는 항상 자체 기술력으로 뭐 퍼포먼스 광고를 집행할 때도 분석을 해주는 시스템을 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기업들은 몇백억, 몇천억의 이제 매출을 만들고 있는 기업들이고요. 저희처럼 삼십억, 사십억 하는 종합 광고회사나 광고 대행사들은 사실은 기술력을 들고 있는 회사는 잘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미 자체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기술력을 기반으로 저희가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현재 저희랑 비슷한 규모 광고 대행사 대비는 차별성을 직접 보유하고 있고, 또 백억, 천억 넘어갈 수 있는 회사로서의 또 초기 바탕이 되는 기술력들을 이미 확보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저희가 소상공인분들이 무료로 이 인플루언서 매칭을 이용을 하면서 점차 대행이 아니라 소상공인분들이 체험단과 인플루언서는 직접 모집할 수 있는 그런 용역 시장에서 셀프 시장으로 변화시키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저희의 다음 시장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이 모였을 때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commerce 시장까지 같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매칭 시장에 집중을 해서 시장의 흐름을 바꿔오고, 거기서 매칭 시장에서 또 만들어낼 수 있는 또 매칭 수수료라던가 아니면 광고 모델로 수익화 모델을 만들고, 그 이후에 또 저희가 추가 수익을 확보하는 거는 commerce로서 시장을 확보하는 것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